오늘은 교환할 것, 교환할 분을 찾는데요. 어, 이 통에 담아져 있답니다. 교환할 물품은. 근데 여기에 지금 안 들어가는 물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다 소개는 못 드려요. 먼저 이 통 안에 담아져 있는 거와 가그린 한 반틈 썼어요. 이거는 여기 써져 있는데 어린이용 충치 예방인 풍선껌 맛이 나는 가그린입니다. 그리고 파우치를 이거는 미니어처 저도 교환할 건데 꼭 그게 있어야 돼요. 이건 저희 엄마, 엄마 것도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도 뭐가 들어가 있고요. 근데 꼭 있어야 되는 게 소니엔젤이 있어야 돼요. 소니엔젤. 꼭 소니엔젤 있어야 돼요. 제가 그걸 갖고 싶어서 이걸 여는 거라서 소니엔젤이 꼭 있어야 됩니다. 먼저 이쪽 파우치 안에 들어가 있는 물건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이거는 빠, 아, 먼저 이거 먼저 소개할게요. 이거는 가그린인데 충치예방 아까 풍선이고 한 반틈? 이 정도 있으니까 한 반틈 쓴 건데 이거 물이 아니라 진짜예요. 진짜 이쪽 있잖아요. 진짜예요. 이런 식으로 진짜예요. 진짜 저 거짓말이에요. 가그린 있고요. 그리고 파우치는 이런 식으로 바세린 있거든요. 요즘에 립밤, 립밤 만드는 거 유행하지 않나요? 그래서 하나 넣었습니다. 그리고 역시 여자면 이게 있죠. 다섯 개 있잖아요. 근데 집에 많이 굴러다녀서 이거는 립밤입니다. 바셀린으로 만든 거고 이거는 아 이쪽으로 이렇게 해야 되거나 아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죠? 초점이 안 맞아. 이거 왜 초점이 안 맞지? 여기는 잘 맞는데. 이거 그냥 말할게요. 사무 발가양 아리따움의 스키니 틴트 펜입니다. 이런 식으로 어, 주황색 빛깔? 제가 그, 이, 이런 주황색 빛깔만 어울리거든요. 이거는 그냥 이 학년 때 그냥 산 건데 안 발랐어요. 아예 안 발랐어요. 엄마 바르지 말아 해가지고 틴트 뺏겼답니다. 근데 오 학년 돼서 다시 줬답니다. 이건 엄마 그냥 엄마가 나돌아다닌다고 버린다 그랬길래 그냥 저 교환할 걸로 그냥 줄게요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들고 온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진짜 이상하게 보이는데 이거 그냥 핸드크림이에요.
더러운 거 아니랍니다. 이거는 저의 파우치입니다. 파우치, 저 이거 주황 색깔 이것도 있고 빨간 색깔도 있어가지고 그냥 주는 거예요. 옆으로. 왜냐하면 저희 집에 요즘 파우치가 좀 많거든요. 근데 파우치 그 진짜 그런 여는 파우치가 아니라 그냥 제가 말만 파우치라 하는 애들 있잖아요. 음. 이거 두 개예요. 이게 뭔, 뭔가? 뭐지? 모공 수렴 효과 어성 추블리 뭐 테스트인가? 테스트용이니까. 여기 안에 있는 거는 이렇게 푸짐하게 있답니다. 이것은 핸드크림 안에 그 바르는 그 이거는 제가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아, 이게 여기 아래에 있는 이 이거 이거를 넣은 거예요. 이거 넣은 건데 좋아요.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. 이거 이렇게 많잖아요, 양이. 그래서 저 혼자 쓸 수 없으니까 넣었답니다. 아, 그리고 선택권이 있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가까이 있어서 이것도 있는데 이것도 안에 이걸 넣었기 때문에 선택권입니다. 이걸 가질 수 있고 이것도 가질 수 있어요. 선택권이에요. 그 대신 하나입니다. 이거는 하나. 증정용 하나. 그리고 이거는 우표인데 어 뭐 교환하시는 분들은 이걸 다 들고 다니 있을 거예요. 지금 초점이 잘 안 맞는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런 식으로 있고요. 지금 초점이 진짜 더럽게 안 맞거든요. 이건 여기에 물풀이든 어, 다양한 걸 담을 수 있는 통입니다. 그리고 요즘 액기가 유행하죠? 이건 아이폰입니다. 이쪽은 어, 지퍼백이 담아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있네요. 이런 식으로 있는데 먼저 이런 사이즈 다섯 개에 다섯, 아, 다섯 개래요. 다섯 개고요. 어, 더 있는데 더 줄 수는 있어요. 그 대신 교환용품을, 교환용품을, 이거는 열 개입니다. 더 드릴 수 있어요. 교환용품이 많아질수록 더 드립니다. 이런 건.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좀 이상한데, 이거는 그 무지개깔 그, 그 하는 그 스케치북인데, 여기 세 장 넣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목 아파.
아, 목이 너무 아파. 이런 식으로 있고, 지금 제가 이상한 걸 해놔가지고 이거를 설명을 해야 될지. 이거는 그 스티커 만들 수 있는 종이에요. 아, 이건 아니고요. 이거는 제가 그냥 랩핑지로 사용하고 있는 종, 그거랍니다. 종이입니다. 제가 저희 집 프린터가 이래가지고 이게 흑백으로 나와서, 이거는 제가 원래 이걸 다른 분이랑 교환을 하려고 그랬는데 교환하다가 뭐가 걸려가지고, 그 걸린 게 아니라 잘못돼가지고 못했습니다. 이건 액계입니다. 진짜 말랑말랑해서 오렌지 빛깔이 뜨는 액계이고요. 이건 미니어처 할 때 하는 것과 먹거리 젤리입니다. 근데 갑자기 엄마가 와가지고 <laughs> 그렇게 됐네요. 네, 여기는 먹거리 갈 거예요. 먹거리는 더 넣어드리는데 이건 또 다시 냉장고로 가야 돼요. 왜냐하면 이게 썩을 수도 있기 때문에. 근데 이건 하루, 하루는 아니, 아, 이건 젤리니까 안 썩어요. 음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거는 한 이십 장인가 됐었나? 하여튼가 생각이 안 나네요. 이렇게 있고요. 음. 아휴, 어려움. 제가 좀 그게 있거든요. 방송할 때 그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보는 걸 진짜 싫어해요. 근데 엄마가 또 왔네요. 그래서 바로 끄고, 아까 좀 멈췄잖아요. 그거 엄마 때문에 그런 거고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거는 두, 두 번째 거. 이렇게 스크래퍼 단출지 한 장과 두 장과 마테와 반짝이 풀과 주사위 면 만드는 거, 이거는 집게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안에는 별로 그렇게 없고요. 이런 식으로 있답니다. 많이. 음, 그리고 이건 일, 일입니다. 아! 이런 식으로 있고요. 면봉입니다. 여기에 한 이십 개인가 있을걸요? 아마도. 먼저 이거는 소, 이건 생모래. 소다, 체크리스트, 이거는 그 뭐지? 잠깐만요. 아, 아이폰이고요. 음, 도무송이 이렇게 있습니다. 도무송은 공개하면 안 돼! 이런 식으로 있고요. 가려! 획! 가렸어요. 이거는 젤리 만들 때 여기 안에 넣어가지고 꾹 누르는 건데, 이거는 그 팝핑쿠키 만들 때 들어가 있던 용품이고요.
이거는 그 통이고요. 여기 안에는 레진이 있습니다. 레진. 레진. 이거는 주제랑 경화제가 둘이 섞여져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. 교환하실 분들은 여기로 빨리 와서 문자를, 어, 그걸 해주는데, 어, 먼저 어떻게 하시냐면, 톡티 그 있잖아요. 아이디 그거 적어주시면 돼요. 그걸 적어주셔야지 저와 같이 대화를 할 수 있으니까 방해를 안 하고. 그 톡티 그거를 보내주고 나, 나와 구독을 했는지 그런 것도 다 해줘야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는 것까지 해줘야 되고요. 저도 그 구독하시는 분들이랑 똑같이 좋아요 누르고 후기를 찍을 수 있는지 그것도 저는 봅니다. 후기를 찍을 수 있는지, 그리고 어, 자기가 줄 거를 넣어주시면 그, 그쪽에다가 이렇게 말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도 뭐가 뭘, 뭘 할 건, 뭘 그, 낼 건지 봐야 되기 때문에 꼭 해야 되고요. 이쪽 포장용, 이쪽에 화장품 용품들이 들어갈까요? <laughs> 가그린 같은 것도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, 아! 하여튼간, 어, 다른, 그, 이거는 두 개에서 하나 보내드리니까 일단 놔두겠고요. 일단은 톡티, 그거는, 톡티는 진짜 꼭 보내줘야지만 교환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진짜 꼭 보내, 보내줘야 됩니다. 진짜 꼭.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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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. 이런 식으로 담아서 가고요. 담아서 가려고 그랬거든요. 안 들어가요. 따로따로 접어서 줘야 되겠네요. 이런 식으로 접어서. 제가 여기까지 포장까지 하는 걸 보여드려야지 안심을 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넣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두 개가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. 두 개로 바꾸겠습니다. 한번 갖고 올게요. 어쩔 수 없이 하나를 더 했습니다. 한, 이게 쌍둥이에요. 쌍둥이. 이쪽은 그러니까 진짜 간단하게 들어가겠죠? 이게 들어가나? 따라라란. 눕혀서 가면 되지. 역시 눕혀서 가는 거야. 천재야 나는. 이런 식으로 있고, 여기는 화장품들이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딱 들어가고 얘도 들어가고 틴트, 틴트, 립밤과 이런 거. 일단 이건 안 넣겠습니다. 왜냐하면 골라야 되기 때문에 이거요. 이게 이렇게 가면 뭔가 무게가 엄청 많이 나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한번 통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나, 아, 그리고 우표 봉투 안 넣었네요. 이런 식으로 우표 봉투까지 넣었고요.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가면 진짜 돈이 많이 들 것 같으니까 다른 방식으로 한번 찾아봐야겠어요. 어, 큰 지퍼백이나 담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수예 삐삐 아 아니, 아니고요 아니고요. 그럼 저희 고향용품이었습니다. 그럼 바이.